삼 단계는 좀 조마조마한 게임입니다.
네.
이름하여 다 함께 끝말 잇기!
끝말 잇기!
다 함께 끝말 잇기. 각 마을에서 열 명씩 나와 복불복으로 선택된 단어로 끝말을 이어야 한다. 먼저 열 명이 끝말을 이은 팀이 승리하는데 중간에 실패하면 상대팀에게 기회가 넘어간다. 성공할 때까지 계속되는 릴레이 끝말잇기.
자, 저희가 드리는 제시어의 끝말을 계속 이어가면 되는데 열 분이 성공을 하면 점수를 얻어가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단어를 말씀하실 때는 누구나 다 아는 명사 그리고 두음 법칙 괜찮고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글자 수는 관계가 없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뉴스 던져주시기 바랍니다. 자, <laughs> 오, 힘 좋습니다.
네. 하지만 저희 스티로폼이죠. 네.
자, 개, 개 나왔고요.
개. 네.
자, 이제 명리의 이규성 어르신께서 자, 던졌습니다.
명리. 개.
까! 개. 자, 그러면 두 분이 두 개씩만 잡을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던져주세요.
하나, 둘, 셋. 아.
아, 명리 승리.
네.
자, 오늘 제시어는 봄나들이가 되겠습니다. 봄나들이 나.
네. 봄나들이 중에서 나 선택해 주셨어요.
자, 과연 어떤 낱말이 나올까요? 오, 나비.
나비.
좋아요.
명리 어르신들 준비되셨나요? 준비됐나요? 아이고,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명리 나비 출발해 봅니다. 나비.
비행기,
비행기.
기차, 차표, 표지요.
기차. 차표. 표. 예? <laughs> 땡.
네네. 자, 우리 저 봉산이가 여기서 한 방에 끝낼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봉산이 화이팅! 네. 자, 나비, 비행기, 기차.
비행기, 기차,
아.
아이고, 아이고 하면 안 됩니다.
<laughs> 이렇게 네.
네, 차표, 네, 차장, 네, 아이고, 네.
나비, 비행기,
비행기,
기차, 차표, 표적,
기차, 차표, 표적. 표적 당황하셨어요.
아, 봉산이 기회가 왔어요.
표적.
네, <laughs> 올 기회 왔습니다. 자, 나비부터 호랑나비, 노랑나비, 흰나비. 자, 생각하면서 나비, 비행기, 기차, 차장.
비행기, 기차, 차장, 차찬,
네.
장장. 아까 장수, 장날 그런 거 하시면 되는데 아까 하기로 했잖아요. 네. 아니 왜 딴 생각하셨나?
그래요.
네? 아유, 이 법 저 지금 저 이 규칙을 모르신 거 아니에요?
글쎄요, 잊어버렸어요.
왠지 봉산이 방순금 어르신 블랙홀 같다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요.
네.
<laughs> 방순금 어르신만 이렇게 통과하면 잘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예. 아무튼 저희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와서 감사합니다, 어르신.
네.
네. <laughs> 명리는 이번에 이 기회를 정말 귀중한 기회를 주셨잖아요. 감사히 받고 한번 끝내볼까요?
근데 저 우리 저 봉산리 저 방순금 어르신만 어, 블랙홀이 아니에요.
예, 네네. 네. <laughs> 네. 예.
저 명예도 많습니다. 누구라고 말씀 안 드리겠지만 제가 꼭 저 쳐다보지 않겠어요.
아이고, 그러지, 그러지 마세요. 의욕 꺾이면 안 됩니다, 어르신들.
네.
저희 한번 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훨훨 날아갑니다. 나비, 비행기,
비행기,
기차,
기차, 차표, 표지, 지평선.
차표, 표지, 지평선,
아!
아니, 어르신, 최용환 어르신 어딜 보셨어요? 누가 얘기해 줄 걸 기다리고 계셨나요?
아, 왔어요, <laughs> 왔어요. 이렇게 많은 기회가 온 게 또 처음입니다. 이번에 만약에 못 맞추면 진짜 명리로 기회가 가서 다시는 안 올 것 같아요. 이번에 끝내자고요. 아시겠죠? 이제 갑니다. 자, 나비, 비행기, 기차,
비행기, 기,
차장,
차장,
장수, 수박,
장수, 수박, 박수,
박수,
수영, 영국,
수영, 영국, 국자,
자수,
자숙. 정답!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와, 야, 끝말잇기는 두 문제를 맞춰야 승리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아직 명리는 기회가 있어요, 있어요.
기회가 있어요. 네.
봄 들이 중에 어떤 거 선택하시겠습니까?
들이.
이,
이 선택하셨습니다. 이마, 이마. 그럼 마부터 시작하시면 돼요. 마. 자, 마음가짐을 좀 해주시고, 자, 봉산이 넘어갑니다. 이마,
마스크, 마술,
마스크, 네,
자, 그러면 명리 가겠습니다. 이마,
마차,
마차,
차표,
차표, 표주, 박.
표주박, 박, 바, 마스크, 크림,
이마, 마스크, 그림, 예, 임자로 하잖아요.
크리스.
임, 네, 크림이면 임자로 해야죠.
A, B, C, D, E F.
수박.
수박.
바가지.
아, 수박이었습니다.
박입니다. 박.
바가지는 기억이 빠져 있는 거죠. 아이고, 안타깝습니다.
아, 박입니다. 박.
네.
네. 자. 네. 아니 뭐 작전들을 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아니, 틀리지 말고 우리 화이팅 다 하자고.
아, 틀리지 말자고. 특히 누구 어떤 분한테 틀리지 말자고 그런 거예요? 방승금 어르신? 아니 왜 저 여기만 오면은 틀리나?
아니지.
여기 저 김민정 어르신?
네.
네. 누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일 잘하셨는데 그죠?
잘하자고.
그러니까 잘하자고. 잘할 자신 있죠?
예.
오케이 오케이. 박승 어르신 어떻습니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마스크, 그림,
마스크, 그림, 임자, 자수, 수박,
임자, 자수, 수박, 박수.
박수!
수,
아.
저희는 조마조마했습니다.
자,
예, 혹시라도 또 끝나나 싶어서. 아이, 고맙습니다. 어르신, 다시 한번 뭐라고 하셨어요?
뭐
예, 지금 고마 왜, 왜 무슨 말씀 지금 하셨잖아요.
아니, 내가 고맙다 그랬어요. 저때 우리 기회를 주었어.
예, 뭐가 어, 그럼 이번에 잘 이용해 보실 자신이 있으신지요?
예.
예. 자, 그러면 어르신 믿고 가보겠습니다. 네. 명리 출발. 이마, 마차, 차표,
마차, 차표,
표주박, 박수, 수박,
표주박, 박수, 수박,
박사.
박사, 사랑.
사랑. 음, 아유.
<laughs> 어, 왜 하다 바꿨어? 라고들 하고 계시네요. 아니, 이렇게 박수부터 치실 겁니까? 예, <laughs> 봉사님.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은 서로 약속해놓고 마이크만 갖다 대면은 다른 말씀을 하시니까 <laughs> 다음 분이 그거 기다리다가 또 틀리시는 거예요.
<laughs> 음, 다른 거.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난리가 납니다, 주변에서.
이게 바로 낱말잇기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laughs> 좋습니다.
바로 묘미 아니겠습니까?
자, 이 기회 드립니다. 얼른 가져가세요.
제가 저 장담하지만 봉사님 이번에 끝냅니다.
예. 네. 아, 지켜볼게요.
네. 네.
네.
봉사님 끝낼 수 있겠어요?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마부터 이마, 마스크, 그림, 임자, 자수, 수박,
마스크, 그림, 임자, 자수, 수박,
박수!
박수, 수영, 영국, 국자,
수영, 영구, 국자,
다수.
자숙.
저 보시죠. 저 재현수 씨, 아까 저 나비하고 어느 순간부터 비슷하게 아니라 똑같이 끝났어요.
네. 비슷해졌어요. 똑같아졌어요. 그런 자숙으로.
자수까지.
<laughs> 이것도 능력이네요.
세상에 능력이죠.
예. 그나저나 우리 어르신들 어떻게 해요?
야, 기가 막힌데.
명리. 명리를 위해서 봉산리 한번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예.
아.
잘하셨습니다. 예.
자, 이번 경기는 봉산리 승리! 자, 어느덧 노장불패 이번 주 마지막 대결 사 단계에 왔습니다.
네.
아, 힘도 중요하고 또 단결력도 필요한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름하여 옮겨야
산다!
옮겨야 산다. 각 마을에서 세 명씩 나와 제한 시간 안에 쌀을 많이 옮긴 팀이 승리하는 게임. 옮겨야 산다.
자, 옮겨야 산다는 그야말로 우리 집에 있는, 우리 마을에 있는 쌀가마니를 다른 마을에 백 초 동안 많이 옮겨주면 이기는 그런 경기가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의좋은 형제의 뜻을 저희가 잇는 그런 게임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열 개의 쌀가마니를 최대한 많이 상대팀에게 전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옮겨 산다 게임 전에요.
네.
어, 각 마을의 특산품을 자랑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릴 텐데 훌라후프 경기를 통해서요.
네.
이긴 팀은 육십 초, 진 팀에게는 삼십 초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훌라후프 선수 양팀 나와주세요. 자, 명리에서는 김영원 어르신, 그리고 네, 봉산리에서는 강재동 어르신.
김용헌 어르신 나오셨고요. 봉산리에서 네.
네, 아, 네, 강재동 어르신은 풍채가 좋습니다.
야, 허리도 그냥 꼿꼿하시고요.
네, 꼿꼿하죠. 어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목소리도 좋으셔요. 아니, 성우하셔도 괜찮을 뻔하셨어요.
야.
자격 없습니다.
아니, 왜 자격이 없습니까? 성우는 목소리가 좋으시면 됩니다.
아, 자격 없습니다.
<laughs> 근데 그 소시적에는 어르신 젊어서는 어, 꽤 미남이시라는 소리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요.
<laughs> 네. 어떠셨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보통입니다.
네. 모두 겸손이시네.
아유, 이렇게 겸손하시네요. 예.
훌라후프는 근데 자신 있으셨어요?
최선을 다 해보겠습니다.
최선을 다했다면은 잘 못하시는 분입니다.
근데 슬쩍 제가 연습하시는 걸 슬쩍 봤거든요.
네. 네.
오늘 강제동 어르신의 훌라후프 돌리는 어, 자세, 모습에 저희가 좀 주목을 해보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관전 포인트 그렇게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최선을 다해 주시고요.
예.
그다음에 김용원 어르신께서는 네.
네. 스스로 자신감 있게 나오셨다고 하는데 맞나요?
잘할 것 같습니다.
어, 이전에도 좀 경험이 있으세요?
예. 그냥 운동 삼아서 좀 해본 거지요.
봉산이냐 명리냐. 아, 자세. 아, 강제동 어르신 자세 봐서는 밤새 돌리실 것 같아요 지금.
강제동 어르신 자세 보셨죠? 예. 예.
네.
관전 포인트 우리 강제동 어르신의 자세입니다. 예.
좋습니다.
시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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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네. 아유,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네.
네.
아유. 야, 야, 우리 명리 어르신은 그야말로 훌라후프 온몸 돌리기.
네. 네. 좀 불안불안했지만 그래도 꽤 돌리셨어요.
온몸으로. 네.
이렇게 되면 네.
자, 이렇게 되면 명리 승리!
네.
자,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 준비 시작.
안녕하세요. 조치원에 사는 조치원 명리에 사는 조태식입니다. 이 지게로 말할 것 같으면 조치원 명리에서 만드는 저 연기군 특산품입니다. 연기군 특산품이 조치원뿐 아니라 저 서울 국립박물관, 온양박물관, 공주박물관 여러 곳으로 분포되어 계속 지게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지게는 오로지 만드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저 연기군 조치원읍 명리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특이한 것은 뭐냐면 에, 장식용이나 저 그러지 않으면 행사하는데 여러 모로 많이 전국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게는 옛날서부터 우리 선조들이 지게로다 해가지고 농사를 져가지고 저 전해드려오는 물건입니다.
이, 일, 스톱. 아, 아, 조태식 어르신.
네.
그렇다면 지금 네, 설명을 잘 해주셨는데 그야말로 저도 지금 지게를 이렇게 만드는 분을 직접 뵈지는 못했거든요.
네.
예.
그렇죠.
그럼 어르신이 직접 만드시는 건가요?
아, 그렇죠.
와, 그럼 우리나라에 지금 지게를 직접 이렇게 손으로 만드신 분이 몇 분이나 지금 계십니까?
몇 분은 안, 안 계시죠.
네.
지가 제일 젊다고 보고 있죠.
아,
국립박물관이나 공주박물관 같은 데서 이게 주문이 와가지고 상당히 많이 보유하고 있지, 거기.
와, 조그만 거지 미니어처인데, 어, 정교해요.
네.
이건 장식용이죠, 장식용.
보셔요. 장신용인데도
예.
예.
이거 만들려면 조그만 거는 얼마나 걸려요, 기간은요?
요거 만들려면 저기 완전하게 만들려면 한나절 정도 걸려요. 한 하루에.
한나절이면 만드세요?
예.
이야. 근데 어르신,
아, 예.
예.
저 이왕이면 저 저희가 저 옮겨야 산다에
예.
네.
지게가 필요하거든요.
예, 예.
그렇네요.
저 이번 경기에 어르신이 만들어주신 지게를 저희가 게임에 사용하면 어떨까요?
예. 아, 좋죠.
아이,
괜찮겠습니까?
예, 예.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명리의 지게 잘 봤습니다.
네.
박수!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번 봉산이는 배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네.
시간을 삼십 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기군 봉산도에서도 아주 좋은 배 특산물을 갖고 나왔거든요. 여러분 이 배를 농사질 적에는 얼마나 힘이 들고 얼마나 힘이 드는지 몰라요. 여러분 이 배가 좋은 거는 전국에서 아마 봉산 연기군 봉산도 배가 제일 좋은 걸로 알 것입니다. 여러분 배 좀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이 배를 말할 것 같으면 이 하나를 만들 적에 농민의 피가 눈물과 그냥 땀이 듬뿍 젖어 있습니다.
삼, 이, 일.
예, 여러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시간이
감사합니다.
네.
아쉽네요. 삼 초가 금방 갔는데, 어, 근데 정말 배가 정말 제 머리만 하네요.
아, 그러게. 예, 예.
야.
아우, 힘들게 농사 지었습니다.
와, 엄청나게 큰데.
그리고
당진동
네네.
빛깔이, 네.
어르신 무겁죠?
예, 아유, 땀이 납니다, 지금.
땀이 날 정도로.
<laughs>
얼마나 실하면.
예, 예.
아니, 이거 들고 운동해도 되겠어요. 먹기 전에 양쪽에 들고 하나, 둘,
예, 예. 머리 많아죠?
<laughs> 그리고 이게
아령처럼 운동해도 될 정도로 상당히 커요.
예, 예.
얼마나
네.
오,
맑은지 이렇게 그 겉보기 갈색빛이 참 맑게 속안이 투명하게 보여요.
예. 예, 예.
야, 이게 지금
많은
예.
이게
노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네.
허락만 해주시면 안에 저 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한 입,
예, 예. 아우, 예, 예, 어라, 예, 예.
아,
한 입 베어 물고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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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한번
예.
드세요.
먹어볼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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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세요.
진짜 맛있게
아이,
근데
드시죠.
잡수세요.
제가 입이 큰 편인데
예.
예.
좀 부담스럽죠?
턱,
<laughs>
<laughs>
턱, 턱이 나갈 것 같아요.
예. <gasps>
아이고, 무거워라.
와, 진짜 다네요.
아, 옆에 막 흐르네요.
아, 보세요.
달죠?
네.
살짝만 뱄는데도
예, 예.
네네.
물 흘러나온 거 보세요.
음.
다 이래요. 다 이렇게 죽습니다.
바로 이 맛입니다. 배 맛은.
네.
예, 예.
아, 이거 보세요.
우와, 봉산리 배 정말 맛있습니다.
예, 예.
네, 고맙습니다.
박수!
감사합니다.
자, 본격적인 게임 옮겨야산다 경기할 텐데요. 자, 시간은 백 초 드리겠고요. 반드시 지게로만 쌀가마니를 옮기셔야 됩니다. 손이나 발로 옮기는 건 어떻게 되죠?
무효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렇죠.
옮겨준 숫자만큼 자기 마을로 배가 갑니다.
그렇죠.
네,
중간에 뭐 쌀가마니를 떨어뜨리셔도 안 되고요.
그렇습니다.
예, 반드시 직접 가시고 만약에 힘드시면 선수 교체 가능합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시간은 백 초입니다. 준비 시작! 자,
자, 아이고,
자, 빨리 빨리. 자, 아, 이거 멀리도 갖다 주시네요. 네, 빨리 가셔요, 빨리 가셔요. 자, 도와주지 마세요.
자, 자, 시간이, 시간이 많이 지체됐습니다. 자, 얼마 안 남았어요. 힘내세요. 자, 양팀 힘내세요. 자, 힘내세요. 아이고. 아, 자, 힘내세요. 자, 명리. 어, 명리 하나도 없어요. 쌀까미가 하나도 없어요. 잠깐만요. 자, 사, 삼, 이, 일, 스톱! 스톱, 스톱. 쌀까마귀 좀 세볼게요. 야, 근데 우리 저 명리의 어르신이, 김동식 어르신이 쌀가마니를 한 이 정도만 부어도 되는데 우리 어머님들한테 부으니까 윤순희 어르신하고 신경철 어르신께서 환장 환장하고 <laughs>
김동식 어르신. <laughs> 아니, 김, 김동식 어르신이 쌀까마니를 줄 때마다 난리가 나요, 난리가. 아니, 이렇게 쌀까마니를 온몸으로 다 전달해 주시는 분은 처음 뵀습니다.
아, 아우, 네. 근데 묻다가 너무 웃어갖고 지금 생머리가 아프네요.
저 눈물이 다 났어요. 아,
자, 보겠습니다. 명리 쌀가마니 몇 가지 남았나요?
다섯 가마니 남았습니다.
다섯 가마니.
예, 여섯 가마니네요.
와우, 여섯 가마니, 여섯 가마니, 여섯 가마니.
예, 여섯 가마니.
그렇다면 세 번나 많아죠.
네.
봉산이는 무려 열네 가마니.
<gasps> 많습니다.
아니, 저 이정복 어르신 잠깐만요.
네.
아니, 쌀가마니를 좀 옮겨야 되는데, 아, 주기가 싫었어요?
아니 잘 못 얻어줘가지고 제일 먼 데다 갖다 놓네요. 이렇게.
<laughs>
이 양반을 저기 가서 아줌마들 막 다치게.
그러니까요. 어르신, 아무래도 왜 쌀을 저기, 네.
아니, 그 작전, 작전이셨어요? 작전이셨어요? 그게?
예, 예.
아, 네.
그래서 작전 작전.
작전, 작전.
네, 작전.
자, 그래도 우리 봉산이가 양보해 주셔서 우리 명리가 승리하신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양보해 주신 거죠?
아, 많이 행복해요.
양보했죠? 어때요, 김동식 어르신께서는? 한번.
기분 좋죠.
네.
<laughs>
<laughs> 자, 정말 열심히 싸워준 이번 경기는 명리의 승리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